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디오이고요.
조원입니다.
형제예요.
저희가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코끼리코 25바퀴를 돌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Do it! 형제부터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기 좀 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 좀 더 와! 열여덟, 열아홉, 오케이, 완벽해. 20, 21, 22, 23, 24, 25.
네. 오케이, 완벽해. 자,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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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피니시. 10초 52. 다음은 조원이 하겠습니다. 자, 코끼리코 25바퀴 시작.
A few moments later.
25. 오케이, 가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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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정확해. 오케이, 완벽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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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9초 91. 이번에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약속대로 저희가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15층.
넌 10층이야.
저는 10층. 얘는 15층이요. 자, 조원이 안 온 이유는 오늘이 다음 날입니다. 저희가 너무 늦어갖고 마저 촬영을 하지 못하고 이제 다음날 찍기로 해갖고 저희는 찍는 건데 조원은 이제 오지가 않았습니다. 시간이 안 돼서. 그럼 저희끼리 우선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단지 내에 들어왔고요. 자, 그러면 저는 10층, 성재는 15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0.5층. 지금까지는 순조롭습니다. 여기 1층, 1층이고요. 아, 2층이고요, 2층. 오케이.
들어오세요.
응.
자, 3층입니다.
아, 뭔가 무섭다.
되게 무섭네. 여기로 우리가 10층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너는 15층이지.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
자, 4층입니다. 여기 5층. 자, 여기 써있죠? 5층입니다.
아, 올라가요, 5층.
자, 여기 5층. 이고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벌써 힘든데?
그냥 4분 만에 올라가는 거야.
여기가 6층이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좀 뛰도록 하겠습니다. 7층. 자, 야, 성재, 빨리 와. 아, 힘들어. 자, 8층입니다. 9층, 9층입니다. 아, 저는 이제 마지막 층입니다.
아이, 난 5층 더 올라가.
<laughs> 자, 라스트 층입니다. 자, 10층 왔습니다. 자, 성재쿤 씨, 카메라 켜고, 자, 성재쿤 씨 마지막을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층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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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5층 더 올라가. 오케이. 자, 파이팅! 저는 1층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는 여기 10층 도착했고요. 아, 뭐 별거 아닙니다. 10층 뭐 이까이 거 뭐.
아, 개 무서운데, 이거? 제가 좀 쫄보라서. 자, 지금이 3층 올라가서 11층입니다. 11층.
와, 지금 밤이라서 되게 어둡거든요. 그게 후레쉬가 안 잡히면, 등이 안 잡히면 안 됩니다.
2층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13층. 아, 2층만 더 올라가면 돼.
이제 올라가면 14층입니다. 와, 14층, 14층. 1층만 더 올라가자. 1층만, 1층만. 아, 개무서워. 귀신 나올 것 같아. 와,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15층입니다. 15층. 안 보일라나? 딱.
의심을 할 것 같아서 구독자분들이 그래서 10층까지 올라오는 거를 편집 없이 무편집으로 다 찍도록 했습니다. 저 10층까지 올라오는 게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봤다시피 편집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가 오리지널 완전 거짓말 없이 올랐기 때문에 저희는 뭐 괜찮습니다. 성재인 것 같은데요. 지금 15층입니다. 15층. 성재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15층, 11층, 10층, 9층, 8층, 7층, 6층.
한 10분도 안 걸린 것 같아. 아, 그나저나 화장실 가고 싶다.
우와! 아이, 늦었다. 아이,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그러면 자, 올라오기 성공입니다. 성공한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 여기 구독, 좋아요 여기 올라갑니다. 여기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편집 안 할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